안녕하세요. 아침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라는 믿음을 주는 남자 아열남 장한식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추천 공유하는 내용의 책은 변화를 일으키는 방법이라는 카테고리의 사람은 무엇으로 성장하는가 라는 책으로 아침을 열겠습니다. 성장 의도를 갖는 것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의도를 가지면 더 빨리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다. 변화를 일으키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첫째, 지금 중대한 질문을 던진다. 의도적 성장의 첫걸음을 뗀 해에는 나는 이것이 평생 지속해야 할 일임을 깨달았다. 그해 내 마음속 질문은 얼마나 오래 걸릴까 해서 얼마나 멀리 갈 수 있을까로 바뀌었다. 당신도 지금 똑같은 질문을 하기 바란다. 물론 질문의 답을 찾지 못했다. 그러나 얼마나 멀리 갈지는 몰라도 방향을 정하는 데는 분명 도움이 된다. 인생은 어디로 가고 싶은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싶은가? 갈 수 있는 가장 먼 곳은 어디라고 보는가? 이 물음에 답하면 성장 여행이 시작된다. 우리가 인생에서 바랄 수 있는 최상의 것은 자신이 받은 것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투자해서 가능한 최고의 인간이 되어야 한다. 부릴 게 많을수록 가능성도 크다. 물론 그만큼 더 멀리 가기 위해 힘써야 한다. 어린 시절에 아버지는 늘 이 말을 강조했다. 많이 받은 사람은 많은 것을 요구받는다. 최상의 모습을 실현하기 위해 성장에 온 힘을 기울이자. 둘째, 바로 지금 한다. 천구백칠십사 년 나는 테이턴 대학교에서 열린 세미나에 참석해 위기의식을 주제로 한 사업가 클레멘트 스톤의 강연을 들었다. 바로 지금 하기라는 제목의 강연에서 이렇게 말했다. 아침마다 침대에서 나오기 전에 바로 지금 하자. Do it now라고 오십 번 말하십시오. 하루를 마무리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마지막으로 할 일이 바로 지금 하자라고 오십 번 말하는 것입니다. 그날 세미나에 참석한 청중은 약 팔천 명 정도 되었지만 나는 스톤이 나를 위해 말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집으로 돌아온 나는 여섯 달 동안 그의 조언을 충실히 따랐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그리고 밤에 잠들기 전에 바로 지금 하자라고 말하는 것이다. 그러자 강한 위기의식이 느껴졌다. 현재 당신이 직면한 가장 큰 위험 요인은 지금이 아니라 나중에 의도적 성장을 최우선 순위로 삼겠다는 생각이다. 그런 함정에 빠지면 안 된다. 얼마 전에 내가 읽은 제니퍼 리드의 글 중 일부를 소개하겠다. 나중에 보다 더 고약한 일이 있을까? 나중에 할까? 오 년 동안 구상한 책이 있는데 나중에 시간이 남았을 거야. 저축해야 하는 건 아는데 나중에 해야지. 나중에는 우리가 스스로 꿈을 깨려고 휘두르는 망치, 스스로 성장 기회를 가로막으려고 세우는 수많은 장벽 중 하나다. 내일 시작하는 다이어트, 다음에 하게 될 구직활동, 언젠가 쫓을 인생의 꿈은 우리 손으로 만든 걸림돌과 결합해 그냥 되는 대로 살아가게 만든다. 왜 그런 식으로 자기 무덤을 파는가? 왜 지금 바로 행동하면 안 되는가? 현실을 직시하자. 익숙한 길은 걷기 쉽지만 미지 길에서는 언제, 어디서, 무엇이 튀어나올지 모르는 법이다. 이 책을 읽기 시작한 당신은 이미 첫 발을 내디딘 셈이다. 이제 멈추지 말자. 계속해서 걸음을 옮기자. 내일이 아닌 바로 오늘 당장 말이다. 셋째, 두려움의 요인을 직시한다. 얼마 전에 나는 성공을 가로막는 두려움에 관한 글을 읽었다. 그 글에는 말하는 두려움의 요인은 다음과 같다. 실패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새로운 것을 위해 안정을 포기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재정적으로 불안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다른 사람들이 좋지 않게 생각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성공하면 주변 사람들과 멀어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이 중 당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두려움은 무엇인가? 내가 가장 두려운 것은 주변 사람들과 멀어질지도 모른다는 것이었다. 성격상 모든 사람에게 호감을 주고 모두가 사랑을 받고 싶어 했기 때문이다. 사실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는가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있다. 그리고 믿음이라는 것도 누구에게나 있다. 당신 자신에게 해야 할 질문은 두려움과 믿음 중 어느 쪽을 더 강하게 할 것인가이다. 이 질문이 중요한 이유는 더 강한 쪽이 이기기 마련이기 때문이다. 믿음은 키우고 두려움은 떨쳐버리길 권한다. 넷째, 우연한 성장에서 의도적 성장으로 전환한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쉽게 타성에 젖는다. 편한 습관에 빠져 벗어나려 하지 않는다. 그것은 인생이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 때도 마찬가지다. 우리는 익숙한 것에 그럭저럭 멈춰서 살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 삶에서 용케 무언가를 배운다면 그것은 순전히 유행일 뿐이다. 인생이 그렇게 굴러가도록 내버려 두지 말자. 혹시라도 지금까지 그런 습관에 젖어 있었다면 타성은 인생의 무덤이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빠져나오기 때문이다. 일리노이 루스벨트는 이렇게 말했다. 한 사람의 철학은 말뿐 아니라 그 사람이 하는 선택에도 잘 드러난다. 우리는 오랜 세월에 걸쳐 자기 자신과 인생을 만들어간다. 이 과정은 죽을 때까지 끝나지 않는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선택은 우리 자신에게 책임이 있다. 자신의 잠재력을 발현하고 타고난 참모습에 이르려면 그럭저럭 살면서 교훈이 제발로 찾아오길 기다려서는 안 된다. 성장하느냐 못하느냐에 미래가 걸렸다는 심정으로 어떻게든 성장 기회를 잡으려고 노력한다. 왜냐하면 정말로 미래는 성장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가만히 있으면 성장은 일어나지 않는다. 나와 당신, 그 밖에 누구든 마찬가지다. 성장하려면 성장을 추구해야 한다. 사람은 무엇으로 성장하는가 중에서 이 책에서 주는 메시지는 자신에게 중대한 질문을 던지고 나중에가 아니고 바로 지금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의도적 성장으로 전환해야 성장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하루도 이 모든 것을 직시하며 실행하고 빠른 성장의 지름길로 바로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